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제 이름은 죠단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생태지구 알다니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바로 가시죠. 1넴은 별거 없습니다. 뿌리형 보스이기 때문에 탱은 사이패까지 그냥 보스하고 붙어서 놀면 돼요. 만약 떨어질 시 전멸급의 광역 피해가 들어오니 사이패 끝나면 바로 붙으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힐딜은 조금 바쁜데요. 주기적으로 두 명에게 장판이 깔리는 똥을 발사하는데 이걸 막 빼면 안됩니다. 이 바닥에는 이감 효과가 있는데 이는 보스가 뽑는 쫄에게도 영향이 가죠. 따라서 이를 최대한 이용해야 합니다. 보스는 사이패 전과 사이패 때 쫄을 뽑는데요. 이 쫄이 사이패에 들어가게 되면 보스는 마리당 체력을 5%씩 회복하며 공격력도 증가해버립니다. 절대 들어가면 안되겠죠. 사이패 전 쫄은 계속 촉촉하면서 파티원을 오가고 사이패 쫄은 보스에게로 천천히 기어갑니다. 쫄 위치를 어떻게 알고 바닥을 까나요? 처음에 나온 쫄 위치가 곧 스폰 장소입니다. 그러니 딜 힐은 나온 위치를 기억해야겠죠. 아니면 비교적 여유로운 탱이 기둥을 찍어줘도 되고요. 순서에 따라 포탈과 보스 사이에 바닥을 깔면서 탱 근처에서 약상계를 하고 다같이 보스 찍고 광딜을 하다 포탈이 나오면 같이 쫄을 잡거나 약속한 기둥에 따라 딜러가 자리 잡고 쫄을 잡기, 이게 끝입니다. 추가로 사이패 끝나고 포탈이 안 생긴 곳에서 쫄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걸로 봐선 나왔던 이력이 있으면 여기서도 쫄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러면 어떻게 대처하나요? 그냥 첫 사이패 끝나면 동서남북 기준으로 한 자리가 비는데 거기에도 바닥을 깔면 되겠습니다. 딜러와 힐러의 바닥 깔기가 핵심이겠네요. 조드의 우르솔, 그리고 냥꾼의 구속의 사격 등 바깥으로 갔을 때 땡기는 직업이 있으면 더 수월할 듯합니다. 다음 보스는 차원의 사냥꾼 라이더인데요. 뭔가 감옥도 깔고 선도 뻗고 복잡해 보이는데 간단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감옥을 두 명에게 시전하며 걸린 대상자는 못 나가면서 피해도 입게 되는데요. 단 밖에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. 따라서 보스 근처에 두 개를 눈사람으로 예쁘게 깔고 탱이 그 사이에 보스를 파킹한 다음 보스와 탑을 동시에 치는 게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겠죠. 아니면 한쪽에 붙어서 빨리 정리하고 나머지 한쪽에 붙여잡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합니다. 다음은 플레이어에게 선을 연결하는데 이는 사이패 때 한 번, 그리고 사이패 이후 주기적으로 사용합니다. 사이패 땐 당황하지 말고 선의 시작점과 나 사이에 보스를 두면 됩니다. 이러면 보스의 보호막이 깨지면서 탈 것과 떨어지게 되는데요. 이때 극딜을 하면서 사이패를 종료한 뒤 두 패턴 감옥과 선이 번갈아 나옵니다. 이제 감옥만 예쁘게 깔면서 주변 아군이 휩쓸리지 않게 선 대상자는 자리를 잡은 뒤 갑자기 움직이지 않기만 하면 되겠죠. 단 감옥에 갇혔을 때 선이 생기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무조건 감옥 우선으로 딜을 해야 될 듯 합니다. 이제 마지막 우두머리인데요. 이놈은 패턴 두 개를 계속 랜덤으로 그러다 사이패를 본 뒤 다시 반복인데 혹시 옛 고통의 투기장 쿨타루크가 기억나시나요? 영혼은 아니지만 그 녀석처럼 유저들의 비전 형체를 만들며 그 형체를 플레이어가 먹어야 합니다만 이 악질 녀석은 두 가지 패턴으로 그것을 방해합니다. 하나는 분신을 자신의 일자 바닥 위에 생성하며 못 먹으면 당연하게 분신이 바닥에 터져 큰 피해를 입고 가속이 무려 30%가 까지는 페널티까지 발생합니다. 따라서 딜 끊고 힐 끊고 그 분신을 먹으러 가야 하죠. 이후 바로 바닥에서 나와야 되고요.
다음은 개개인에게 원형 바닥을 부여한 뒤 디버프가 만료되는 순간 어떤 아군의 형체라도 그 바닥 위에 있을 시 파괴되며 안 그래도 자체 바닥이 아픈데 형체 파괴 페널티와 피해까지 입게 됩니다. 이 역시 빠르게 먹고 상계하는 게 핵심이죠. 이 두 개가 사이패 전까지 반복됩니다. 사이패는 일자의 강화형인 4조각 피자 바닥인데요. 엄청 넓고 좀 두렵지만 생각보다 매우 늦게 터지기 때문에 자기 것 찾기, 달려가기, 나가기까지 해서 꽤나 여유가 있었습니다만 조금이라도 딜 욕심을 내거나 뭐 그러면은 바닥 플러스 형체 파괴로 무적기가 없는 플레이어는 거의 뭐 즉사한다 보시면 됩니다. 딜러들의 욕망 제어가 공략의 핵심이겠네요. 힘들지도? 자, 여기까지가 신규 던전 알다니의 간단 보스 공략이었는데요. 탱커는 그냥 머리 깨는 패턴이 많아서 따로 넣지는 않았습니다. 이 부분은 탱커들의 큰 생존기 분배 경험이 곧 답이겠죠. 그리고 이 영상은 PTR이기 때문에 대략적이며 공식으로 나오게 되면 다시 편집하여 올릴 예정이니 그때 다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늘 그렇듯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엔슈 팔라나 노리니 안녕히.